엘피스가 익숙한 찬양을 해도 은혜롭고 오늘은 501장 같은데 많이 부르지는 않는 찬송입니다. 그런데도 엘피스의 연주로 들으니까 참 은혜롭습니다. 오늘 은혜롭게 연주했으니까 우리 엘피스 격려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을 때에 주의 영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약동하게 하시고 말씀 들으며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와 용기가 샘솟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을 앞에 수식어를 넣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기도하는 신앙입니다. 말 되죠? 조금 더 달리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복음의 내용이 한 67가지 되는데 축약해서 그 중에 두 가지가 제일 핵심인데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은 십자가 신앙입니다. 멋진 말이죠. 그렇게 또 얘기하니까 어떤 분이 왜 부활을 빼놓냐? 난 부활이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부활 신앙입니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유, 이게 종말의 시대를 살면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으면 안 된다. 종말 신앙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죽어 없어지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한 번 죽은 세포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물리학자도 생물학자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해서 믿는 게 사실은 조금 이상한 겁니다. 우리는 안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니들은 왜 못 믿냐? 난 니들이 이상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이야기하면 못 믿는 게 정상이고 믿어지는 게 이상한 겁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이상하게 믿어지네. 예, 옆에 있는 분들한테 한번 얼굴 보시고요. 이상하게 믿어지시죠? 한번 물어보세요. 자, 시작. 이상하게 믿어지시죠? 예, 우리가 그런 거예요. 이게 사실은 저도 과학 배운 사람이고 요즘도 과학책을 읽는 사람인데 죽었던 세포가 다시 살아나는 거 아직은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상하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고 굉장한 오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런 오해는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우리의 오해가 벗어지는가, 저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오해를 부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나면 그 전에 잘못 알았던 것들이 교정도 되고, 그리고 그 전에 부족했던 이해도 조금 더 나아지는 그런 것들을 저는 늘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오늘 우리의 부활신앙을 점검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기 전에 일주일 동안의 기록은 사복음서에 아주 빼곡하게 들어있습니다. 거의 요일별로 정리가 가능한데, 화요일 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도 논쟁하시고 사두개인들과도 논쟁하시고 그리고 서기관들하고 논쟁을 하십니다. 첫 번째 논쟁이 세금 논쟁입니다. 버젓이 가이사한테 세금 바치면서, 선생님, 가이사한테 세금 바치는 게 옳습니까? 상당히 답변하기 곤란한 질문. 멋지게 대답하셨죠. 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는 거야. 멋지게 대답하셨고, 두 번째 질문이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와가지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활을 부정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만들어낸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오해를 불식시키는지 오늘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립니다. 1번입니다. 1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부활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예, 일단 27절 말씀. 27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이들의 생각은 부활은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우리의 생각에 비춰서 보면 이것들은 잘못 알고 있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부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뜻으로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건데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실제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이 부활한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예수를 죽이고 나니까 세상에 예수랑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막 우후죽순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거 예수가 다시 살아난 거랑 똑같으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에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 그것은 없는 사실을 있다고 거짓으로 믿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인류 역사상 딱 한 번의 예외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예수님은 특이 체질, 어느 정도로 특이 체질이냐 그러면 한 번 죽었다가 살아나는 체질, 그리고 다시 한 번 살아나면 영원히 죽지 않는 체질. 여러분, 이런 특이 체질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일입니까? 그분한테만 해당되는 일입니까? 그분한테만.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부활했을지 몰라도 우리는 부활 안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런 특이 체질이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믿습니까? 그거 아닐 것 같은데? 우리가 믿는 부활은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예, 우리는 이렇게 믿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믿잖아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그런 게 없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와가지고 뭐라고 골치 아픈 문제를 제시를 하는데, 이 문제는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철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이 꼭 비커 가지고 그 다음에 알코올 램프에 불 붙여 가지고 실험하는 게 아니고 사고 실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생각 가지고 어떤 가상의 설정을 하고 그 설정을 풀어내면서 아주 훌륭한 결론에 도달하는 유명한 공부 방법이 있는데 그게 사고 실험인데 그 사고 실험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칠형제가 있는데 맏이가 어떤 여자랑 결혼했고 자식이 없이 먼저 죽었습니다. 형이 죽으면 동생이 자식이 없어 죽었을 경우에 형수하고 결혼해서 대를 잇게 하는 거는 유대의 풍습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고대에도 있었던 그러한 풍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풍습대로 둘째가 결혼했는데 또 자식이 없어 죽었어요. 셋째가 결혼하고 넷째가 결혼하고 그래서 일곱 형제가 한 여자랑 결혼을 한 거예요. 가상의 얘기를 한 다음에 예수님께 뭐라고 질문하냐 그러면 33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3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일곱 명 중에 누가 부활하고 나면 누구의 아내냐 그 여자는? 물론 요즘식으로 나누게 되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요즘은 애들이 짜장면 먹고 짬뽕 먹고 그 다음에 탕수육도 시켜 먹고 6명이서 먹으면 예전에는 거의 이렇게 했습니다. 돌아가면서 오늘은 내가 쏜다 이렇게 하면서 6명이 돌아가면서 쏘면 거의 비슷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나누는지 아세요? 잘 모르세요? 예, 제가 아주 신조어를 가르쳐드릴 N빵이라는 걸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n분의 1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6명이서 칼처럼 나눈 다음에 어떤 애는 송금을 하고 어떤 애는 6분의 1만 카드 결제를 하는 식으로 해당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 식대로 따진다 그러면 이 여자분은 남편이 모두 몇 명 되는 겁니까? 7명. 그러니까 그 남편은 여자한테 몇 분의 몇의 권리가 있습니까? 예, 7분의 1의 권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목사님 그건 너무 비인간적이고 합당하지도 않은 것 같고 첫 번째가 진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형 아내로 합시다. 뭐 이럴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목사님 순서가 뭐가 중요합니까? 이를테면 형은 기껏 6개월 살아서 죽었다 그러면 두 번째는 한 10년 살았다 그러면 10년 산 사람이 부인으로 해줘야지, 그런 식으로 n분의 1로 나눈다거나 첫 번째라고 해서 그 사람 부인으로 하는 건 합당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 목사님 사랑에 대해서 잘 모르시나 봐요. 사랑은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룻밤에도 만리장성을 쌓는다고 제일 사랑했던 남자를 하나 고르라 그러고 그렇게 해서 제일 사랑했던 남자의 아내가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얘기해도 약간 이상합니다. 왜 이상한지 아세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오해하고 보면 모든 게 이상합니다. 어떻게 결론 내려도 다 이상해. 그렇잖아요? 예. 오해하고 보니까 그런 거예요. 어떤 오해가 있냐 그러면 이분들은 자, 죽었다가 살아나도 지금이랑 똑같다 이거예요. 왜 지금 이렇게 해서 7명이 한 여자를 했으니까 죽었다 살아나도 똑같을 거다. 여러분, 혹시 부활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소멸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부활에 대해서 잘 얘기를 못합니다. 왠지 아세요? 예, 지금의 하늘은 죄송합니다, 헌 하늘 헌 땅입니다. 그런데 부활 때가 되면 그때는 헌 하늘과 헌 땅이겠습니까? 바뀌겠습니까? 바뀌어요. 그걸 뭐라 그럽니까? 새 하늘과 새 땅, 신천 신지라 그러고 신천지에서 신천지라는 이름을 선점했기 때문에 우리는 신천지라고 하고 나면 상당히 가슴이 불편한 그런 지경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새 하늘과 새 땅이면 모든 게 달라지는 겁니다. 지금 세상과 다릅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부활의 세상은 완전히 새로운 창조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의 사고방식 가지고 부활 이후의 삶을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거는 부족한 얘기밖에 안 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는 오해할 수 있고 이 오해는 교정되어야 한다, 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는 착각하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걸 인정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가는 게 훨씬 편합니다. 기독교 사업을 프로젝트 같은 걸 잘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목사님은 어떻게 그렇게 그런 프로젝트를 잘 만들기도 하고 잘 운영하기도 하고 잘 마무리하기도 합니까? 예, 이야기를 질문을 했더니 그분이 저는 좋은 분들이랑만 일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좋은 분들이냐 다시 제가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그러면 나는 실수할 수 있고 착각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이랑 일을 하래요. 정 목사 앞으로도. 나는 실수하지 않는다. 나는 착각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이랑 일하면 피곤하고 일도 안 된대. 그런데 나는 실수할 수도 있고 착각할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하고 일을 같이 하래. 그러면 아무 문제 없대. 여러분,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목사도 오해하고 다 오해할 수 있어요. 왜? 우리는 부활에 대한 세상을 잘 몰라요. 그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오해가 있었다고 인정하면 그 다음은 괜찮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누구라도 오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오해는 예수님의 말씀 들으면 교정되거든요. 어떻게 교정되는가? 자, 2번입니다. 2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부활 이후의 삶은 여기와 다릅니다. 예, 일단 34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여러분, 동양의 사고방식인데 사람이 죽어서 저승으로 못 가고 이승에서 떠도는 그런 형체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뭐라 그럽니까? 귀자로 시작되는데, 예, 귀신이라 그래요. 귀신하고 사람하고는 뭐가 다릅니까?
예, 잘 모르세요? 예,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예, 귀신은 이런 게 없어요. 이런 게. 뭐가 없는 겁니까? 예, 몸이 없어요. 몸이. 예. 아니, 우리의 사고방식이 그렇다고. 자, 그런데 34절 유전사님 다시 한번 띄워보세요. 예, 34절. 이 세상의 자녀들은 예, 뭐도 가고 뭐도 간다? 예, 장가도 가고 뭐 가지고? 몸 가지고. 자, 그런데 부활하고 나면 말입니다. 귀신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부활한 몸은 지금 이 몸하고 같은 몸이겠습니까? 다른 몸이겠습니까? 대답을 못 하시네. 예, 여러분, 부활체라고 신약에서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부활하고 나면 예, 육신의 한계에서 많이 벗어납니다. 이게 하나님처럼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육체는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새 몸을 갖는 거예요. 몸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 몸 가지고 결혼해가지고 남편도 되고 아내도 됐어요. 그런데 부활하고 나면 몸이 같습니까? 몸이 달라집니까? 몸이 달라지니까 그때는 내 남편, 내 부인이라고 못 그런다 이거예요. 다시 말씀드려, 여기 부부지간에 앉아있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 잘하셔야 됩니다. 왜냐 그러면 가가지고 괜히 내 남편이다 내 아내다 그러는 건 질척거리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 부부지간에 앉았거나 예, 뭐 다른 분이랑 상관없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 잘합시다. 옆에 있는 분들이랑 같이 한번 이야기해봐야. 시작. 지금 여기서 잘합시다. 예, 괜히 그 세상 가가지고 질척거릴 생각하지 말고 예, 지금 여기서 잘하네. 그때 되면 내 아내 내 남편이라고 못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왜? 몸이 달라졌기 때문에. 아, 그런 거였어. 자, 그 다음에 35절도 읽어요. 35절. 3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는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간 일이 없으며, 그 몸 가지고는 장가 시집 간다 안 간다? 예, 새로운 몸 가지고는 그런 거 필요 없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36절 읽어보겠습니다. 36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현실에서 경험합니다. 어떻게 경험하는지 아세요? 가까이서 제 얼굴을 본 분들은요, 딱 한마디예요. 목사님 어떻게 좀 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거의 한 20년쯤 전에 한번 엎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와가지고 한 10년쯤 지나가지고 한번 엎었어요. 한 1, 2년 깨끗했어요. 근데 다시 돋아나기 시작하더니 예, 지금 이런 피부가 됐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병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제 얼굴을 많이 보더니 나쁜 건 줄 알고 혹시 이거 피부암 같은 거 아닐까요? 그랬더니 아닙니다 목사님, 나이가 들어서 노화 현상입니다. 딱 그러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늙는다는 건 무슨 현상인지 아세요? 죽음의 현상인 거예요. 죽어가고 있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 근데 오늘 36절 보니까 36절 다시 한번 비춰서 보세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부활하면 죽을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죽음의 현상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예, 나중에 하늘나라 가서 피부가 나쁜 정목사를 못 찾을 겁니다. 다리가 짧은 정목사도 못 찾을 거고 배가 나온 정목사도 못 찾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 달라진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같이 한번 읽어봐 봐요. 자, 시작. 예, 이는 누구랑 동등이다? 예, 천사는 걸어다닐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합니까? 날아다닐 수도 있습니까? 있습니까? 저는 이게 너무 사실은 궁금하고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예, 제가 혹시 부활하고 나면 우리 신흥교회 옥상에 올라가서, 제가 부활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뭐 저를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지만, 예, 슈퍼맨처럼 쫙, 예, 뒤에 망토를 하나 두르고, 예, 대천 해수욕장 다보도까지 쫙 날아서 한번, 예, 다시 오려고 그럽니다. 왜? 이걸 한번 누려봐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상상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그런 걸 상상해도 됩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좋은 겁니다. 감정도 좋게 사용하면 좋고, 이성도 좋게 사용하면 좋고, 상상력도 좋게 사용하면 이처럼 우리의 신앙에 유익한 게 없을 정도입니다. 여러분들도 천사와 동등이면 뭘 하고 싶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활 이후의 삶은 여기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녀라는 말이 여기 두 번 나오는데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오늘 새기려고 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나는 부활의 자녀입니다. 예, 옆에 있는 분들한테 얼굴 보시고 그대는 부활의 자녀예요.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시작. 그대는 부활의 자녀예요. 더 이상 죽지 않는 부활의 자녀, 죽음에 고통당하지 않는 부활의 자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부활의 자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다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또 자녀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 얼굴 보시고 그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 번만 시작. 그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이 자녀라는 사실은 어마어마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잣집 상속자가 얼마나 유세가 심한지, 여러분 얼마나 목에 힘주고 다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부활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면 쫄면 안 되고, 어두우면 안 되고, 그리고 당당하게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나는 부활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니까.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나는 부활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 더 이상 죽음이 없는 천사와 동등인 부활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딱 이 땅에 살면서 천사보다는 비길 수도 없고 다시 죽을 수 있는 존재로, 그리고 죽음의 자녀로, 사탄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36절을 다시 한번 읽으시며 우리의 본질, 우리의 실제가 어떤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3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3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아멘. 보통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 먼저 갔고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야, 너 죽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나 그런 하나님이야. 너 그 자손이잖아. 그러니까 너 믿음 있는 자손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의 뜻은 야곱의 하나님 다음에 있습니다. 순복음교회 담임하셨고, 예, 어떻게 보면 제일 지구상에서 큰 교회를 담임하셨던 조용기 목사님의 공과 잘한 것과 못한 점에 대해서는 뭐 아직까지도 그 논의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분이 정확하게 하나는 짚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37절 다시 한번 비춰줘 보세요. 그분이 한테 어떻게 이야기했냐 그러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다음에 조용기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그걸 그분이 발견하셨다 그러면 100% 성경을 제대로 읽으신 거라고 지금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거기서만 딱 멈추고 그 다음을 이야기를 안 한 거예요. 그 다음이 뭔지 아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분은 자기 이름 넣어가지고 그분의 하나님. 근데 여러분, 저는 이걸 이렇게 읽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정승호의 하나님. 저는 이렇게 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읽어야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생생하게 다가오게 돼 있습니다. 성경 그렇게 읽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요. 그건 정승호의 하나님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삭의 하나님, 저의 하나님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저의 하나님이라는 뜻이 아니면 도대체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걸 명백하게 읽고 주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저랑 같이 읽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저는 정승호의 하나님이라고 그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름 넣어가지고, 자, 시작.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정승호의 하나님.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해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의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죽은 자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하나님 안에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는 사람으로 여기신다고 38절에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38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제가 열쇠 꾸러미도 있고 지금 만년필도 두 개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를 제 오른쪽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오른쪽 주머니에. 그리고 제가 여기 펜 하나를 왼쪽 주머니로 옮겼습니다. 지금 오른쪽 주머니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펜 하나가 돌아가셨다고. 없어졌다고. 우리는 다시는 못 본다고. 근데 여러분, 제 입장에서는 지금 오른쪽 주머니에 있으나 왼쪽 주머니에 있으나 다릅니까? 별반 차이가 없습니까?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 보기에 이 땅에 없으니까 죽었다 그러고 이 땅에 없으니까 더 이상 볼 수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 오른쪽 주머니에 있다가 왼쪽 주머니로 간 거예요. 모든 사람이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신앙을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와서 많은 좋은 분들과 같이 신앙생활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겁니다. 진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좋은 분들이 먼저 세상 떠났습니다. 눈 감으면 그리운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우리가 보기에 돌아가신 거고 이 세상에 더 이상 안 계시다고 그렇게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해드릴까요? 하나님의 오른쪽 주머니에 있다가 하나님의 왼쪽 주머니로 가셨습니다. 하나님께는 돌아가신 분 하나 없이 모두 다 살아계십니다. 저는 저의 부드러움, 저를 부드럽다고 여기는 사람한테 저의 부드러움은 저희 아버지 어머니의 것이 아닙니다. 저희 돌아가신 할머니가 저에게 그야말로 위로하는 하나님의 손길 같은 분이셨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부부싸움을 극렬하게 하는 분이셨습니다. 가재도구가 날아다녔고 집안의 유리창도 많이 부서지고 그랬습니다. 그런 날이면 다음날 저는 그때가 8살이었는지 7살이었는지 9살이었는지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살기 싫었습니다.
바닷가에 나가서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되면 저희 할머니가 제가 있는 곳을 아시고 오셔가지고 제 옆에 앉아 있다가 여러 말씀 안 하시고 당신 손으로 제 가슴을 이렇게 쓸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싱호야, 다 옛날 얘기하면서 살 때가 온다. 이거 다 지나간다. 그렇게 저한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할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저는 많이 가슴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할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데 제가요, 제대로 깨달았습니다. 우리 할머니 안 돌아가셨어. 우리 할머니는 하나님의 오른쪽 주머니에 있다가 왼쪽 주머니에 있으셔. 그걸 생각하고 나니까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습니다. 부활신앙이 뭘 것 같습니까? 부활신앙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살아있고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죽지 않는다는 것은, 육신의 죽음은 있을지 몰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오른쪽 주머니에서 왼쪽 주머니로 옮겨가는 장소의 이동일 뿐 어떤 죽음도 없다는 사실, 그걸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네 문장 정도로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 같이 읽고 싶습니다. 같이 읽어요. 자, 시작. 부활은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상하게 믿어진 사람이잖아요. 자, 두 번째 문장, 자, 시작. 부활은 사람의 계산으로 설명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시작된 부활. 자, 그 다음에 위에 문장, 자, 시작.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입니다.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자, 밑에 문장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죽음을 죽지 않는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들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이고 부활의 자녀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어떤 것도 두려움 없이, 심지어 죽음도 두려움 없이 힘있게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에 대한 오해를 넘어서 부활신앙으로 제대로 무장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